아, 나 미치겠네. 아이고, 씨. 웬 아침부터 방전이야? 응? 아이고, 아이, 경로 벗어났겠지. 아이고, 씨. 가자! 뭔 일이래? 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한번 맞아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빨리 안 가, 빨리 가면 안 되냐, 이 참? 에? 액센트야. 좀만 빨리 가면 안 될까? 자, 여러분들 힘차게 출발을 해봅니다. 지금 10시 반. 어디로 가느냐? 지금 화정도서관 쪽으로 가게 됩니다. 왜? Why? 이유는 슈퍼러브에서, 슈퍼러브 채널 아시나요, 여러분? 그 자생한방병원에서 이제 후원하고 있는 채널인데, 이제 축구 선수들 찾아가고 또 유명 인사들을 찾아가가지고 뭐 기부 활동, 뭐 축구를 통한 혹은 다른 챌린지를 통한 기부 활동을 펼치는 그런 채널인데, 아무튼 그 채널에서 이제 물통 챌린지라고 물통을 이렇게 한 바퀴 휙 돌려가지고 탁 세우는 거, 그런 챌린지를 시도를 한다 해서 요거 괜찮은데 일반인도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해가지고, 아, 이러면 나도 해야지, 바이크 타는 나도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더 특이한 방법으로 일반인들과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그런 시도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챌린지 바로 시작을 해서 도전해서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계속 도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는 겁니다, 여러분. 네, 자, 가보시죠. 아침이라 목이 좀 많이 잠겨 있다는 거, 그리고 혀가 아직 안 풀려가지고 굳어 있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신 상태는 오히려 <laughs> 아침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재미는 이럴 때 더 많은데, 그치? 아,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해져 가지고 지금 외부 기온이 13도 벌써? 오, 나도 놀랬다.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13도 정도 되고 엔진 온도는 79도입니다. 아, 저기 이쁘게 한복을 입고 여행을 하시는 분도 있네요.
그 한복을 입고 궁을 가면은 궁 입장료가 공짜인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한복을 구입하면 궁 입장료보다 더 비싼 거 아시죠? 네, 뭐 어떤 게 더 괜찮은 건지. 한복이 있으신 분들은 한복을 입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측 출발이겠지? 버시 쉐기다 이거. 예측 출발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어? 서장님 불러가지고 임마. 내가 서장님하고 임마 예측 출발하는 거 다 말했어 임마. 새끼들 임마 혼날라고. 오, 날씨 되게 좋네. 이야, 오늘 완전 쨍쨍하게 촬영 완전 재밌게 뽑힐 날이다. 왜 이러세요? 왜 이렇게 애매하게 갔어요? 혹시 공짜 입장은 아니고 저희 구경하러 가는 거나? 한복 입고 구경하는 거 되게 이쁜 것 같아. 워워워워 맨, 워 맨. 약간 이런 위험한 연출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구나 여기가. 알아두겠어. 잘 알아두겠어. 이건 입으로 낸 소리가 아니야.
혀로 낸 소리요?
혼자 놀기에 진수를 보여주는구나. 에헤라디야. 자, 가자. 아, 저만 세상으로. 하이, 가자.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Everybody, here we go. Everybody dancing now. 요렇게끼끼끼.
차도 별로 없고 좋구나. 와, 축구다. 축구수. 실력만 봐. 그게 진짜야. BY. 머리를 되게 특이하게 잘랐다. 머리를 자른 게 아니라 오렸네. 오린 거야 저거는. 그래서 머리를 보지 말고 실력만 봐라고. 실력만 봐. 그게 진짜야. 내 머리는 가짜야. 오린 거야. 가자! 가만있어 보자. 오늘은 10월 9일이구나. 그지? 어허. 여러분들 한글날입니다. 한글날. 한글의 소중함을 느끼는 그런 한글날. 그래서 오늘은 외래어를 쓰지 않도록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어우, 매연. 예! 자, 와, 날씨 정말 좋다. 북과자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북과자, 북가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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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가좌 삼거리. 어려운데. 북과, 아이, 아이씨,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어려운데? 나만 어렵나? 북가좌 삼거리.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아, 배고프다. 밥 먹고 갈걸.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오늘 집에 가기 전까지 마스터하겠어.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이건 또 뭐야? 아이고. 북가좌 삼거리, 북가좌 삼거리. 너 어디야? 나 북가좌 삼거리. 오, 한 번에 와서. 오, 북가좌 삼거리. 1374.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바이크 영상을 찍고 있는 류석이라고 합니다. What's up, guys? 자, 오늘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번 슈퍼러브에서 물통 챌린지를 한다고 해서 저도 참여를 하고도 빼빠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럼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한번 맞춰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빨리 안 가, 빨리 가면 안 되냐, 이 참. 에? 액센트야. 좀만 빨리 가면 안 될까? 앞에 바퀴 있는 건 알겠지만 좀만 좀 부탁하면 안 될까? 왜 이렇게 민기적거리니? 하하이.
자, 그럼 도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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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도전하겠습니다. 무죄라는 건 말이야, 죄가 없는 게 아니야. 죄가 있는 걸 증명하지 못했다는 말이지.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아, 미쳤나봐. 호호, 가리안데이. 아, 멋진데, 아, 봐줄만한데, 잘생겼는데. 어우, 어우, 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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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정신 좀 챙기고. 하하, 여기 있구나. A40, A40, A440, 40, 40, 40. 안녕하세요. 아이고.
형 쉴 데가 있을까요?
여기.
저도 오토바이 타고 같이 가려고요.
아, 갈라고요? 아, 쪽팔리는데? <laughs>